응, 아니야.
응, 맞아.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응, 맞아.
응, 아니야. 야, 이번 판 뿌리색에서 존나 맞겠네.
누구?
너, 너.
아? 에이. 아,
오.
어떡해. 나 눈이 너무 아파서 눈물이 막 나. 어떡해.
이거 언제 그랬어?
네. 아. 그래서 지금 눈물이 막 콸콸 막 나요. 미쳤어. 지금 저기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인공 눈물 없어요?
네. 아, 제 눈물이 인공 눈물이에요.
아이고. <laughs> 귀여워.
그건 인공이 아니잖아. 아, 인공인가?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
이거는, 이거, 잠깐 눈물 좀 닦아도 될까?
자연, 자연, 자연 눈물, 자연 눈물. 네.
아, 어떡해. 너무 슬퍼.
이거 그냥 우리 마타 하자, 우리 뭐.
우리 지켜도 안 나쁜데?
안 아프긴 한데. 스메어 보면 합당나. 피림이랑 마주치고 싶지 않거든?
저 물려가요? 아, 안 물려가요?
아, 이거 이득인데? 이거 우리 빨리 가자. 빨리.
저 물려가요?
빨리 저, 저거 빼고 가자. 빨리. 가, 달려가. 이씨, 달려가.
죽어요 일단.
어, 씨발, 아무도.
아니야.
응, 이렇게 싸우면 의미가 없는데?
응. 개오반데? 이거 멜빈 한번 시켜봐.
제가 물렸을 때 타워 말고 그냥 저한테 백업 와주셨어요.
응.
아니, 야, 참치라 그냥.
그랬어야 하는데.
오, 오, 아.
와. 아, 미친 에바 새끼.
가버리셨네.
아, 나 갑자기 눈물 나.
아니? 와.
와, 진짜 잘 얻어 걸렸는데. 아쉽다.
네, trooper 먹어요.
하이? 막 계속, 잠깐만.
시간이 한 번 없었어.
아이작.
아, 이게 안 맞는다.
아, 각이 뭔가 안 나온다.
어, 저 죽을 것 같아요.
와! 티나 사야겠네.
올 텐데, 나무. 안 오네.
다음 판 다 모간다. 너무 재밌겠네. 어어어. 갑자기 멜빈을 디스한다고? 누가 들어오셨는데?
누구지? 누구야? <gasps> 우섭씨! 우섭씨 사이퍼즈 하실?
와, 뭐 이상한 게임을 권유하네.
아, 저기요. <laughs> 님도 하고 있잖아요.
아니, 나는 너랑 놀아주는 거야.
놀아주는 거?
어, 그렇지.
아, 먼저, 먼저, 먼저 티포 건 사람 누구?
쳐다보지. 아니, 이거를.
어떻게 저 눈물 흘리느라 이제 봤어요.
와, 가루. 아, 쓰레 잡혀야겠다.
저 너무 늦게 가겠죠, 가면? 엘, 엘리.
참철 걸겠다. 안 해? 네, 얘 죽었어, 죽.
솔직히, 보름만으로도 충분.
아, 야, 이,
와,
와, 이 친구는 진짜 잘하시다. 해본 거?
고수다, 고수.
거의 삼십사 분이에요.
너 물어보신 분? <laughs>
좋아? 웃겨? 지금 이거?
아, 개웃기네. 너무 재밌잖아. 응? 이거 뭐냐?
에바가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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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저걸 켜?
오.
어, 어, 어.
옆에, 옆에.
과연?
안녕, 다들.
어, 아, 엘리 박폭 한 발 더 쏘지. 더 쏠 수 있었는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안 괜찮.
트릭시님 이따가 호타루 좀 해주세요.
왜, 왜, 왜요?
어, 그냥.
왜 그 이상한 캐릭터를 보고 싶으신 거죠?
<laughs> 아씨, 제일 많이 하면서.
뭐야, 왜 다 왔어? 아, 혼정지 안녕. 잘 있어라, 잘 가라. 다이무스 잡아야 돼, 저거.
어, 있겠네? 나이스. 님들.
브루스 북극곰 같아.
아니, 렉 보소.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 어디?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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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아이작한테 제가 잡혔어요.
그따? 따겠네.
미아 개피해요. 미아 컷.
아이작 쓰레기 잡혔어.
아, 나 딸.
올라가죠, 그냥. 엘빙이 아니야. 꽃만 긁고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이작, 아이작 무서워.
야, 이게 뭐냐? 게임 놨나?
잠깐.
아, 잠깐만. 나이스.
아, 잠깐. 우와. 개쩐다.
시드니 딸피.
나이스.
아, 나 시드니 컷.
와, 궁 겁나 잘 쓴다, 진짜. 미쳤다.
어우.
이거 반대쪽에 부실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먹어야겠는데?
응.
여기를 먹어야 돼.
어, 여기.
다 왼쪽에 계세요. 탱커 한 명만 오른쪽 가서 제가 가서 먹고 올게요. 오른쪽으로.
네.
상황 봐서 애들 오른쪽으로 오면은 근딜분만 남으시면 돼요.
와, 저걸 밀어내네.
내가 먹는 게 그렇게 꼬아?
와.
내가 그렇게 먹는 게 꼬아?
아.
어, lag, lag, lag.
잠깐만, 어, 잠깐만. 엥? 엥? 엥, 여기를 안 먹는다고?
어, 엘리 어떡해.
아니.
응, 잘가, 엘리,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아니, 진짜, 진짜 개...
아,
무섭다, 저분.
와.
엘리를 거의 혐오하는데. 아씨.
엘리를 혐오하는 게 아니라
밀지님을.
저거 딜이 있던데.
어, 그러게요.
응, 먼저 나옴.
골퍼 공성이야.
좋아 보이네. 진짜 백대지한테 이를 거야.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예.
예.
아이고, 나 물러갔다.
이거 백업 안 되나?
일단 한번 버티고 내려.
가야겠, 가야겠네.
한타랑.
아, 나 잡혔어.
아, 한타도 된다. 이러면 빼고 보지 마.
아, 근데 끄, 끈, 끄는데 살아남았네. 야, 잠깐만. 아, 좆됐다, 이거.
미아 딸피.
어, 빨리! 아, 빨리! 살았다, 살았다!
아깝다. 시드니 우클릭 돌렸다.
응, 하나도 안 아까워.
아, 나 너무 아까운걸.
하나도 안 아까워. 응, 안 아까워. 어차피, 어차피 사는 거였죠?
뭐, 뭐, 얘 뭐냐? 어, 어, 뭐야?
<laughs>
가요, 가요.
에바부터 그냥 포커싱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에바 이거 시간이 공 들어올 것 같거든요?
와, 잠깐만. 아, 빨리 연, 얘가 왜, 왜 일로 오냐, 근데? 와, 궁 개사기인 거 보소?
이거 시간이다.
기다려. 기다려. 트루퍼 공주예요. 트루퍼 먹죠.
땡.
진지한 에크미님.
적 딜러 개 아프네.
언제 태어나세요?
곧?
아니, 태어나지 마주세요.
너무한 거 아니야?
나 뭐 할게? 오빠 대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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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썩은데. 어, 말에서 냄새가 난다. 말에서 냄새가 나.
와, 지금 나보고 냄새 난다 그랬어? 와, 기분 나쁘네.
와,
지금 나한테 어떻게 그런 심한 말 할 수 있어?
와, 말에서 어떻게, 어? 아, 어. 잘 가? 어.
에바!
빼야 될 것 같아.
최대한 묻혀가지고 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멜빈이 안 빼고 싶다는데요?
멜빈 버려, 그러면. 우리 파티하니까.
야, 아니. 야, 도망가, 도망가! 화났다, 화났다.
쟤 왜, 음, 쟤 화났어. 왜 화났어?
화났다. 아, 화났다. 응, 저거 내 거. 그냥 이렇게? 아이고, 아, 아, 이걸 못 먹는다고?
게이드, 너무 신나고. 청 먹어요?
응, 내 거죠?
어. 다 시켜, 시켜.
설마. 와, 수준 보소?
잠깐!
와, 잠깐만. 엥? 번지? 오, 나이스. 개, 개 thank you지, 난. 아니, 미안해. 저 랩에 이피라고.
좋았어.
땄네요.
멋있다.
아, 궁 진짜 족같이 썼어, 미친놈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이작 아까부터 나한테 평타 맞아서 자꾸 나한테 달려와. 왜 이래?
저기요, 보리스 씨 몇 데스 하셨어요?
역시.
예? 아, 전 모르겠네요. 봐야 알 듯.
음흠.
예상된 오차범위입니다.
돌아올 테니.